자, 우리 예전에 여기 있는 src 안에 lib 폴더를 글로벌로 바꿨어요. 근데 여기를 제가 아직 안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꾸겠습니다. 그럼 여태까지 이거를, 그러니까 사실 요 폴더가 lib에서 글로벌로 바뀔 때 여기도 바꿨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죠. 그래서 무슨 문제가 있었냐? 여러분이 뭐 npm run format이라던가 아니면 npm run check라던가 이런 걸 했을 때 요 파일도 정리되어 버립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지만 우리는 자동으로 생성되는 파일은 딱히 정리하지 않는다. 그게 정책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이 자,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다음에 git diff 해서 보시면은 src global backend API schema. 그러면 자동으로 만들어줄 때는 이게 4칸 기준인데 기존에 두 칸인 거는 우리가 이제 그 프리티어로 이렇게 정리가 돼서 그런 겁니다. 네, 아무튼 됐고요. 이제 npm 우리가 보통 commit 할 때 여기 체크를 하잖아요. 체크할 때 딱히 저 파일을 건들지 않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다시 4칸 기준으로 바뀝니다. 괜찮아요. 어차피 이 파일은 그냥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 파일은 굳이 우리가 프리티어를 통해서 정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